아내의 맛 송가인 부모 형편 어려워 아픈 둘째 먼저 떠나보냈다 눈물. 아내의 맛 송가인의 부모님이 먼저 떠나보낸 둘째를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6일 밤 방송된 TV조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송가인의 부모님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송가인 아버지는 없이 살 때는 둘이서 술 한 잔도 못 먹었는데 이제 살만하니까 안주에다 술도 한 잔 먹고 산다며 입을 열었다. 그러면서 아내에게 우리 집 와서 고생 10,000원 없이 하고 새끼들 키우고 돈 벌러 다니느라 고생 많이 했다며 미안해했다. 이에 송가인 어머니는 당신도 고생 많이 했다고 말했다. 송가인 아버지는 젊어서 작은 방 생활하면서 힘들게 살지 않았냐며 우리들이 둘째도 아파서 잃어버리고라고 말을 꺼냈다. 이어 그때는 정말 앞이 캄캄했다. 먹고 살 것도 없고 애가 아파도 병원에도 못 데려갔다고 토로했다. 그러자 송가인 어머니는 난 항상 잃어버린 놈이 내 가슴에 있다. 100일 만에 병나서 병원에도 못 데려갔다. 부모가 되어서 병원에 못 데려갔다는 생각하면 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에 송가인 아버지는 그런 생각도 이제는 잊자. 그래야 걔도 좋은 곳에 가지 않겠냐. 좋은 생각만 갖자며 고생 많이 했다. 고맙다. 고생했어도 그걸 참고 살아줘서 고맙다며 아내를 다독였다. 아내의 맛 송가인 부모, 봉숭아 물들이며 뽀뽀쪽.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 방송화면 캡처. 트로트 가수 송가인의 부모님이 좋은 부부 금수를 과시했다. 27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이야 아내의 맛 61회에는 엄마의 맛이라는 콘셉트로 송가인의 부모가 등장했다. 송가인의 부모는 집거실에서 함께 손톱에 봉숭아 물을 들였다. 송가인의 아버지는 직접 봉숭아를 절구에 빻아 송가인의 어머니 손에 올려줬다. 남편을 바라보며 송가인의 어머니는 조연한 씨 남편 손은 언제부터 이렇게 부드러웠나라고 갑작스런 심쿵 멘트를 날렸다. 송가인의 어머니는 이어 뽀뽀 한번 하자고 말해 송가인 아버지를 당황시켰다. 송가인 아버지는 흐르는 땀을 닦으면서도 조금씩 아내 쪽으로 엉덩이를 이동했다. 송가인 어머니는 원래 늙을수록 뽀뽀를 해야 한다고 말하는 등 거침없는 입담을 보였다.
송가인의 아버지는 아내의 볼에 뽀뽀를 했다. 두 사람의 달달한 모습에 VCR을 보던 MC들은 보기 좋다, 대단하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아내의 맛 송가인부, 아내 손톱에 봉숭아 물들여주며 참말로 꽃 같네. 송가인의 부모님이 TV조선 아내의 맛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방송 캡처. 가수 송가인의 아버지가 송가인 어머니의 손에 봉숭아 물을 들여줬다. 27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서는 송가인의 부모님이 달콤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길을 걷던 송가인의 아버지는 부인 손톱에다 칠해주려고 한다라고 말하며 봉숭아 꽃잎을 따기 시작했다. 이에 함께했던 아버지의 지인은 완전히 로맨티스트가 따로 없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집으로 돌아온 송가인의 아버지는 송가인의 어머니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송가인의 아버지는 아내의 손에 봉숭아 물을 들여주며 참말로 꽃 같네와 같은 낭만적인 말들로 설렘을 유발했다. 부부는 서로에게 칭찬도 하고 입맞춤도 나누며 둘만의 달콤한 시간을 보냈다. 출연진들은 금술 좋은 부부의 모습에 미소 지었다. 한편 TV조선 예능 아내의 맛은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가수 송가인 시봉가 막내로 사랑받던 강아지 송백구가 새 식구 등장해 찬밥 신세가 됐다. 13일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송가인 씨 부모님이 계신 진도 집 일상이 공개됐다. 송가인 씨 아버지는 간밤에 문 앞을 떠나지 않고 울던 아기 고양이에게 조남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다. 그는 어디서 와가지고 가도 안 하고 여기서 살려고 한다며 여기 와서 자기도 인기 끌려 그런가 참말로라고 말했다. 송가인 시봉가 막내로 사랑받던 송백구는 새 식구 등장에 경계태세를 보였고 아버지는 으르렁대는 송백구를 구박하며 조나비에게 애정을 쏟아부었다. 아내의 맛 송가인 부모님, 마을 주민들 미스트롯 콘서트 초대, 비용 전액 지원. 아내의 맛 송가인의 부모님이 마을 주민들을 미스트롯 목포 콘서트에 초대했다. 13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 엄마의 맛에선 시장을 찾은 송가인의 부모님 모습이 그려졌다. 송가인의 부모님은 진도에서 더욱 유명해졌다. 시장 상인들도 엄마가 딸보다 더 유명해지겠다라고 말했다. 이어 송가인의 부모님은 마을 잔치를 벌였다.
송가인의 부모님은 녹두닭죽, 우뭇가사리 콩국, 겉절이 등 다양한 음식들을 준비해 마을 주민들을 초대했다. 또 송가인 부모님은 주민들을 데리고 미스트롯 목포 콘서트까지 가기로 했다. 마을 주민들은 미리 응원봉, LED 머리띠까지 챙겨 콘서트 연습을 했다. 그야말로 앵무리 팬클럽이 결성된 것. 송가인의 어머니는 마을 아주머니들을 모아 오이팩을 시켜주기도 했다. 그러면서 이휘재는 시청자들에게 무리하게 앵무리를 방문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갑자기 찾아가서 밥을 달라던가 그런 행동은 삼가해 주시길 바란다. 강아지 백구도 아직 어리다고 당부했다. 그러다 송가인의 어머니는 딸이 사준 보약을 남편에게 줬다. 송가인 부모님은 보약을 살펴보며 뿌듯해했다. 송가인의 아버지는 내 딸이 최고다. 넘버원이다라고 감탄했다. 송가인 부모님, 질투로 시작해 봉선화 물들이며 애정으로 마무리. 아내의 맛 송가인 어머니의 질투가 폭발했다. 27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에서는 송가인 어머니가 미용실에서 파마를 한 후 집으로 돌아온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송가인 아버지는 애완묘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머리를 한 뒤 집으로 온 어머니는 애완묘와 놀고 있는 아버지를 바라봤다. 그는 나 머리하고 왔다고 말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미장원? 이라고 말하며 달라진 스타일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하지 않았다. 급기야 어머니는 화가 나 휙 고개를 돌렸고 애완묘에게 화풀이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어머니를 위해 봉선화를 따 직접 손에 올려주며 로맨티스트 면모를 보여 부러움을 안겼다. 아내의 맛 서유리, 최병길, 새로운 부부 등장. 독특미 가득한 부부 10계명 공개. 영원한 동반자와 변치 않는 마음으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이 부부 0세부터 어르신까지 한결같은 리얼 부부 스토리를 그려내며 안방극장을 들썩였다. 지난 27일 밤 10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이야 아내의 맛 61회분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6.7%를 기록, 전체 종편 시청률 중 1위를 차지하는 승승장구 행보를 이어갔다. 이날 방송에서는 오랜만에 풋풋한 뉴 부부 출격부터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직진 마음으로 달려가는 부부의 모습이 담기면서 보는 이들을 훈훈하게 했다. 요즘 대세 중의 대세인 송가인은 아침부터 예쁘게 단장을 한 후 국제농업박람회 홍보대사 지면 촬영에 나섰다. 세련된 정장 콘셉트부터 농부 착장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송가인은 자유자재 포즈로 현장의 분위기까지 사로잡으며 팔방미인다운 활약을 펼쳤다. 그런가 하면 송가인 부모님의 진도집에는 미스트롯 진, 송가인 집이라는 명패가 걸리는가 하면 송백구에게 대궐 같은 집이 생기는 변화가 일어났다. 이어 송가인 아버지는 믿고 부르는 친구와 함께 효소 담그기에 나섰고 독성 없는 100가지 약초를 캐러 산으로 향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포대 자루가 채워져 갈 때쯤 산삼을 발견했다며 환호를 내질렀지만 결국은 아닌 거로 판정돼 진한 아쉬움을 남겼다. 이후 하산한 아버지와 진구는 거침없이 장독대 두 개의 효소를 담갔고 아버지가 진구에게 장독 하나를 선물하며 효소 담기를 마쳤다. 그 시각 미스트롯 콘서트 관람을 위해 친구들과 읍내 미용실을 찾은 송가인 어머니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파마를 하며 여유 있는 시간을 만끽했다. 집에 오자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봉숭아 꽃물을 들여준 데 이어 애정 넘치는 뽀뽀까지 건네는 등 진도를 휘감는 로맨스 바람으로 보는 이들을 웃음 짓게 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서유리 최병길 부부가 등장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결혼 2일차 임시 신혼집인 최병길 집으로 이사를 온 서유리는 현관에 들어서면서부터 요리를 만들고 있는 최병길에게 각종 애교를 발사하며 달콤 애교 콤보를 선사했다. 또한 결혼식을 대신한 최병길이 찍은 떨림과 복잡 미묘한 감정이 교차했던 혼인신고 당일 영상을 공개하면서 신혼의 달달함을 뽐냈다. 이어 민어 부야베스로 결혼식 애프터 파티를 즐긴 두 사람은 신혼여행을 앞두고 부부 10계명을 적어 내려갔다. 그러나 이때 서유리의 10번째 계명인 가슴 수술하고 싶다 해서 최병길이 절대 반대를 외치며 의견 다툼이 일어났다. 하지만 금세 수술 안 할게요라고 의견을 조율하면서 독특미가 만개한 두 사람의 신혼생활에 궁금증을 더했다. 함소원은 지난번 오명 박사 방문 때 혜정이의 발달에 필요한 자극을 줄 수 있는 장난감이 필요하다는 솔루션을 받았던 상태.
이에 함소원은 혜정이의 장난감을 중고 구매하기 위해 진아를 끌고 지하철역으로 나섰고 새로운 것을 사자는 진아의 어필에도 의견을 굽히지 않은 채 장장 6시간에 걸쳐 3개의 A급 장난감을 들고 귀가했다. 이후 집으로 돌아온 진아는 집안 가득 함소원이 인터넷으로 중고 구매한 장난감을 접한 후 놀라고 말았다. 함소원이 장난감을 정리하자는 말에도 움직이지 않아 함소원의 화를 돋웠지만 함소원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기다리자 벌떡 일어나 혜정이 방을 장난감이 더해진 아늑한 공간으로 꾸며내는 모습으로 아슬아슬하면서도 사랑이 넘치는 함진 부부의 고된 하루를 펼쳐냈다. 그런가 하면 며칠 후 함진 부부는 왠지 수상적인 진아의 행동이 감지되면서 어두운 분위기를 드리웠다. 혜정이를 돌보던 진아가 피곤하다며 급히 방에 들어간 후 심지어 집 밖으로 나가 누군가의 전화를 받는 의문스런 분위기를 풍긴 것. 더욱이 다음날 진아가 직접 도시락을 싸 혜정이와 함께 함소원이 일하는 곳까지 찾아와 응원하는 모습으로 위기를 넘기는 가 했지만 그 후 집으로 돌아온 진아가 시어머니에게 혜정이를 맡기고 친구 록천과 한 여성을 만나는 모습으로 불안감을 증폭시켰다. 이를 마치고 온 함소원은 최근 평소와 다르게 다정했던 진아가 전화를 받지 않고 늦은 밤이 되어서도 집에 오지 않자 온 신경을 쏟았고 록천에게 받은 주소로 찾아간 곳에서 진아가 낯선 여자와 함께 있는 것을 목격했다. 록천이 좋아하는 여자라는 진아의 말에 안심한 것도 잠시. 함소원은 부쩍 좋아진 한국어 실력과 끊임없는 웃음을 보내는 진아의 모습에 당황했고 둘만 남게 되자 둘 중 누가 예쁘냐며 질투심을 폭발시켰다. 시선을 회피하면서도 여보가 최고라고 말하는 임기응변으로 대위기를 넘기는 진아의 모습이 웃음을 자아냈다. 시청자들은 방송 후 오늘 세 부부의 모습은 마치 우리 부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습을 본 것 같았다. 서유리 최병길 부부 보고 결혼 욕구가 치솟았다. 리얼 현실 부부의 표본을 보여주는 함진 부부는 아웅다웅하면서도 서로를 사랑하는 게 느껴진다. 함소원의 장난감 중고 거래 현명한 것 같음 등 소감을 쏟아냈다.